테란과 프로토스죠. 윤수열 선수와 구기철 선수 간의 경기거든요. 이번에 만약에 조창스토리가 따줘야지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못 따면은 게임 세트고 팝을 했습니다.
매그님 추천 감사합니다.
기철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위코 MeTa 아이디 쓰고 있는 윤수열 프로토스 1시 쪽이고요. 5시 쪽에는 그렇죠, 위코 9 아이디 쓰고 있는 구기철 똥색깔 갈색깔 지금 5시입니다. 야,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양 선수 다 윤수열 선수, 구기철 선수가 저그전에서는 very good good 엄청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프로토스전에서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가 되고요. 윤수열 선수도 우여곡절 끝에 그때 1승을 거뒀기 때문에 상승세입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2승 1패 아니면은 1승 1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노래어 히드라 막은 것까지 봤는데 어떻게 됐자고. 이제 히드라가 이제 테란 111이었기 때문에 지금 그렇죠, 아까 111이어서 많이 공격이 못 갔기 때문에 그렇죠, 공격 가려면 한 세월이기 때문에 저그가 잘 째면서 6회처리까지 쬐죠. 5회처리까지 째면서 히드라 럴커로 그냥 바로 <coughs> 먹었습니다. 테란 유닛. 일단은 구기철 선수가 barrack 더블, 그렇죠, barrack 더블 해주고 있고, 윤수열 선수는 게이트 서치 해줍니다. 야, 게이트 서치 해줍니다. 윤수열 선수가 게이트 서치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 확인합니다. 딱 확인했어요. 지금 one search예요. 야, 이렇게 되면 구기철 선수가 약간 좀 말릴 수도 있어요. 아, 이거 one search 아닌데 하면서 지금 말릴 수도 있고, 윤수열 선수가 과연 빌드를 뭐 할지 지금 일단 zealot을 찍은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zealot 찍었어요. 14질 찍었어요. 지금 zealot을 찍은 것 같아요. 윤수열 선수가 zealot 찍었고, 아이고 구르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구르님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아이고 순재 형님 반갑습니다. probe 한기가 SCV 계속해서 SCV가 probe 잡아주려 따라가고 있고, 이러면은 구기철 선수가 그렇죠, 어쩔 수 없이 가스통 지으면서 마당을 가져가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야, 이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원래 마당을 먼저 먹어줘야 되는데, 아, 이거 one search 당해가지고 기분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지금. 아이고 최진현이 반갑다.
이러면서 지금 one zealot 찍었고 바로 코어까지 타주고 있고, 일단 one zealot, one marine이에요. One marine. Marine 한기고, 그렇죠. 이거 이거 marine 한기가 죽으면 안 돼요. 이거 끝나고 map 선정합니다. 네. SCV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SCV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zealot이 바로 통과했어요. 마인맨도 아니고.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구기철 선수가 지금 zealot 한 마리 때문에 많은 SCV가 동원되고 있거든요. 이런 게 전부 다 피해, 피해, 피해입니다 지금. 이게 전부 다 피해거든요 지금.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윤수열 선수가 그래도 일로 가차다래 사랑해 가차다래. 계속 흔들립니다 구기철. 채연처럼 흔들려. 일단 집중해줘야 됩니다 구기철. 아, 이거 또다시 올라갑니다. 흔들려. 주한이 반갑다. 야, 이러면서 일단 vulture가 나오면서 수비해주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vulture가 나왔기 때문에, 야, 그래도 이거 dragoon 때까지 나와가지고, 아, 이게 marine이 한기라서, Dragoon이 조금 치상해. 뭐냐면은 자기가 몸빵을 세워가지고 zealot을 살렸으면 좋은데 zealot을 뒤지라고 바로 도망갔어요 dragoon이. 정말 의리도 없고 멍청한 새끼가 맞죠? 의리가 없습니다. 이러면서 vulture 한기 나갑니다. 어? 이건 변수예요 지금. 이거 못 봤어요? 못 봤나요 이거 뭐하죠? 네. 야, 이거 못 봤으면은 이거 변수입니다 지금 윤수열 선수. 와, 이거 변수예요 지금. 이 vulture가 또 나가가지고, 야, 이거 변수예요 지금. 아이고, 소울님 반갑습니다. 이거 변수를, 아, 근데 봤네요. 죄송합니다. 본 것 같아요. 네. 일단 본 것 같습니다. 네. 네, 본 것 같아요. 네. 이러면서 이제 아직까지 사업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러면서 one gate robotics까지 올라갑니다. One gate robotics고 아직까지 machine shop에서 안 돌아갑니다. 안 돌아가고 원팩 엠베. 야, 이거는 진짜로 안전하게 하겠다. 구기철 선수가 진짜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진짜 세상에서 제일 안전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라마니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그렇죠. Dragoon 한 기 넣으면서 마당을 먹나 안 먹나 <gasps> 확인해 주고 있고요. 그렇죠. 이러면서 탱크까지 나왔고요. 탱크 나왔고 <coughs> 마당은 그렇죠. 양 선수 다 먹어줍니다. 마당을 먹어주고 있고, machine shop에서 과연 어떤 up부터 할지.
<clears throat> 그렇죠. 이거 vulture가 살았어요. 그래도. 야, vulture 끝까지 살았고, 이러면서 one gate에서 robotics인데 그냥 robotics에서 observatory만 올라가면, 아, 선마인업이었네요. <clears throat> 아, 또 딱꼭지 나오네. 최신현이 있다. 스완이 있다. 이러면서 선마인업 해주고 있고, 야, 이거 구기철 선수가 turret을 무려 3개나 박았어요, 현재. 야, 이거는 지금 윤수열 선수는 3hatchery, 아, 3hatchery가 아니라 3게이트 옵드란데, 지금 테란은 one factory에서 엠베 올라가고, 지금 turret을 3개나 박고, 이거 진짜로 안진마거든요? 야, 이게 또 선마인업 돼 있고, 안진마예요, 안진마. 야, 안전하게만 하면은 안진단 마인드예요, 지금. 이러면서 가스통까지 캐주고, 그렇죠, 올라갑니다. 구기철 선수가 올라가고, 지금 two factory입니다. Two factory에서 과연 일단 이거 확인합니다. 근데 일단 확인합니다. 야, 근데 윤수열 선수가 지금 4넥째도 근데 그렇죠, 윤수열 선수가 4넥까지 째도 테란이 할 게 없어요, 지금 현재. 그렇죠, 지금 observer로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observer로 계속해서 잘 확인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그렇죠, 이영호가 와도 갸우뚱한다고요? 좋습니다. 야, 이거 진짜 안진만데요, 이거? 그래, 형지 반갑다. 다시 이러면서 옵저버 커트. 그렇죠. 야, 근데 구기철 선수가 털의 위치가 너무 좋아요, 지금. 딱 여기 딱 가운데 갈라고 하면은 양쪽에서 바로 때려주는 모습 너무 좋고요. 이러면서 command, 그렇죠, 세 번째 command 올라갑니다. 그래, 찬호야 반갑다. 어이구, 고구마니 반갑습니다. command와 지금 starport가 동시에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가고 있고,
위코고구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프로토스는 현재 그렇죠, 4넥까지 째면서 바로 arbiter tech까지 갑니다. 야, 고구마니 추천 감사합니다. 저 잠시 물 좀 가지고 올게.
위코 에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서재한 숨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딸꾹질 너무 많이 해갖고 물 좀 가져왔습니다. 아, 뒤질 뻔했네. 딸꾹질 많이 하면 몸에 안 좋다는데 뒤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지금 탱크는 6개 있고요.
띠용한 숨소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6개 있고 4팩토리 올리면서 그렇죠. 세 번째 멀티 가져갑니다. 아이고, 삐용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제 딸꾹질, 그러니까 어제 딸꾹질 또 하고 있네. 프로리그만 하면 딸꾹질 오지게 나오네. <clears throat> 일단은 세 번째 command를 이제 무사히 잘 내렸고, 지금 이제 armory를 두 개나 올리면서 이제 2업 바로 찍어줄 거예요. 01업은 됐을 거예요. 그렇죠. 01업 됐기 때문에 이제 1업 하나 둘 셋 따닥 먹어야 되거든요. 아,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찍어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윤수열 선수는 벌써 아비터가 찍었어요. 야, 윤수열 선수가 12시도 먹고 있고, 야, 윤수열 선수가 이게 지금 잘 째고 있어요. 지금 윤수열 선수가 게이트 타이밍도 상당히 좋고요. 지금 셔틀도 나왔고, 야, 6시 바로 데컴. 6시 바로 데컴 해주고요. 지금 구기철 선수가 이러면서 스캔까지 뿌려주면서 본진이랑 마당에 스캔까지 뿌려줬고, 이거 정면으로 가나요? 어디로 갈지, 이게 정면으로 갈지 어디로 갈지, 이게 vulture가 마인을 빨리 깔아줘야 돼. 없어요. 갑니다. 두꺼봐 두꺼봐 갑니다. 6시 6시로 가면 되거든요. 윤수열이. 아, 이거 시즈까지 풀어가지고 윤수열이 갑니다. 이거 사랑은 묵묵. 야, 이거 윤수열이 이득 많이 봅니다. 이렇게 되면은 야, 6시에 4탱크 다 죽었고요 지금. 야, 이거 또 여기서 탱크 또 잡히면은 큰일 납니다 지금. 왜냐면 two가스거든요 지금. 야, 이거 SCV까지 잡히고 있는 모습이고, 야, 윤수열 선수가 그 틈을 이용 잘했고, 취소 못했어요. 야, 이거 취소 못했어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아, 이거 구기철 선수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이고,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취소도 못했어요 지금. 야, 이러면서 아비터까지 떴고, 지금 dragoon 지금 폭발합니다 지금. 야, 지금 큰일 났어요. 야, 윤수열 선수, 그래도 이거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게 또 계속해서 그 아시죠? 그 스노우볼 윙윙윙윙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스노우볼, 약간 그런 형식으로 되는데 일단 바로 죽었고요. 야, 지금 인구수 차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란은 인구수가 100이고요. 프로토스는 현재 인구수가 150입니다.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지금. 여러분들 이제 또 6월달에 멸망전, 그렇죠. 멸망전이랑 또 여러가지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또 참가해주세요. 위너스 리그도 할 겁니다.
이러면서 Protoss 갑니다. 한방 한번 갑니다. 이거 stasis field 한 발 있거든요. 한 발 있습니다. 한 발. 뭐하죠 윤수열 선수가. Dragoon. 야, 그래도 이번에는 야, 이거 좋아요. 지금 좋아요. 이러면서 팩토리, 그렇죠. 지금 팩토리를 8팩토리까지 쫙쫙 늘려놨고요. 야, 이러면서 근데 윤수열 선수도 천천히 멀티 하나하나씩 잘 째네요. 야, 멀티를 조곤조곤하게 하나씩 잘 잽니다. 이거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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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stasis field 잘 들어갔고 이거 들어갑니다. 왼쪽 오른쪽 뺨 때리기 갑니다. 이거 윤수열 선수가 야, 오른쪽에는 zealot dragoon, 정면에는 그냥 dragoon. 야, 이거 밀리겠는데요. 밀립니다. 구기철 선수가 너무 안전하게 한 거 아닙니까 지금? 야, 이거 이영호 마인드였는데요 너무. 야, 이게 업그레이드 빠르게 돌려주면서 좋긴 했었는데, 야, 윤수열 선수가 그거에 맞춰서 빌드를 잘 짰고, 야, 이게 물량이 상당합니다 지금 윤수열 선수가. 야, 이거 이렇게 되면 큰일 났어요 지금. 셔틀 그래도 탱크 두 개로 막아줄 수, 2업 됐어요. 딱 2업 됐어요. 2업 됐어요. 2업 됐어요. 아, 이거 2업 됐긴 했는데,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윤수열 선수가 zealot 뒤에서 계속해서 Z Z Z Z 나오면서 GG 나옵니다. 야.